생후 25개월밖에 안 된 딸이 이웃에 사는 초등학교 5학년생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한 청와대 국민청원이 거짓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애초 성폭행 사실이 없을 뿐 아니라 가해 초등학생은 존재도 하지 않은 인물이었다고 하는데요. 강정수 대통령 디지털 소통센터장은 저희 25개월 딸이 초등학생 5학년에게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올라와 53만여 동의를 얻은 청원이 허위 사실임을 확인했다고 19일 밝혔습니다. 강 센터장은 경찰 수사 과정에서 가해 아동이 실존하지 않고 피해 아동의 병원 진료 내역도 사실과 다른 점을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경기 남부지방청 여성청소년과는 해당 청원 내용의 사실 여부를 조사한 결과 허위로 드러나자 청원인 30대 A씨를 형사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문제의 청원글은 지난 3월 20일 청와대 홈페이지에 게시됐습니다. 경기 평택시에 거주하는 두 딸의 엄마라고 자신을 소개한 A씨는 평소 같은 아파트에 살며 교류하던 이웃의 초등학교 5학년 아들이 지난 17일 집에 놀러와 딸과 놀아주다가 우리 집에서 하룻밤을 묵었다면서 다음날 딸의 기저귀를 갈아주려고 보니 딸의 중요 부위가 부어 있었고 아프다고 말했다고 전했는데요. 그는 이어 딸이 오빠가 떼찌했어 라고 말해 병원에 데려갔더니 상처가 생겨 추후 정밀검사를 받아보자는 소견을 받았다면서 전날 자기 전 학생의 휴대전화에서 성적인 문구의 문자 알람이 와 있는 것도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그는 이 학생의 부모도 대처가 문제가 있다고 지적해 공분을 일으켰습니다. A씨는 학생 부모에게 이 사실을 알렸는데 자기 아들은 잘못이 없고 우리 딸이 문제라며 증거도 없는데 왜 그러냐는 식으로 나왔다면서 학생과 부모를 처벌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내용은 모두 거짓임이 판명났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은 해당 글이 게시된 당일 내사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의 아이디를 추적해 신원을 특정한 경찰은 A씨가 평택에 거주하고 글을 올릴 당시 25개월 된 딸이 있는 사실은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가해 초등학생과 부모가 거주한다는 아파트를 찾아가 보니 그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파악했으며 A씨의 딸이 성폭력 관련한 산부인과 등 진료를 받았다는 기록도 찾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A씨로부터 허위 주장이라는 진술을 받아낸 경찰은 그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A씨가 왜 그런 거짓 청원 글을 올렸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해당 내용으로 국민청원을 올린 뒤 화제가 되고 동의수도 증가하자 적잖은 부담감을 느낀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허위 청원과 관련해 강정수 대통령 디지털 소통센터장은 당부의 말도 전했습니다.
권력기관에 대한 비판과 질책뿐 아니라 정책 제안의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참여 덕분입니다. 국민청원의 신뢰를 함께 지켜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의 보완책 마련에 대해 승재현 한국형사정책연구위원은 이렇게 의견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적어도 사건 사고와 관계되는, 즉 가해자와 피해자가 나뉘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게시글에 대해서는 적어도 피해자의 최소한의 어떤 정보가 등록되어야 하고 피해 사실 정도는 확인이 돼야 할 필요는 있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글이 게시글로 올라가야지 그 의사가 사실상 무의미해지지 않는 거죠.
일부에서는 청와대 국민청원의 놀이터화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 국민청원 게시판의 허위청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